맥도날드 가격만 더블이 올랐어요. 실제 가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음식들 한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냉면 같은 경우도 한 4만 원씩 해요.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생활이 자체가 어렵다라고 봐야죠. 연봉 1억이면 반값 하나로 끝나요. 연봉 2억까지도 생활보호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수치상으로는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피부적으로 그 사람들이 느끼는 물가는 훨씬 더 클 수 있다. 물가가 급등할 만한 정책은 쓸 수 없다예요. 쓰는 순간 트럼프는 사망 선고를 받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이선엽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사님 모시고 아시다시피 지금 매크로적으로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일단 미국을 중심으로 제가 하나하나 좀 상황을 질문을 드려보겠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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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알겠습니다.
트럼프 2기 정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잖아요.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것의 주요 원인으로 이 미국의 현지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꼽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 이슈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한번 그래프를 한번 먼저 보실까요?
네.
지금 이게 현재 나와 있는 미국의 물가를 이제 지표로 나타낸 건데요. 왼쪽 그림은 보시면 밑에 게 내 임금이고 위에 게 물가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떻게 임금이 올라도 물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사실은 나는 마이너스 임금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내 임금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물가가 저렇게 높으니 사실상 삶은 더 어려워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 얼마나 올랐느냐? 이게 조금 전의 자료긴 하는데 2024년 후반 자료긴 한데 보시면 맥도날드 가격만 더블이 올랐어요.
와.
그러니까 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 맥도날드 아니면 스타벅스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로 보면 생필품에 해당하죠. 뭐 우리야 간혹 먹는 거지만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주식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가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음식들 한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냉면 같은 경우도 한 4만 원씩 해요.
그렇죠. 네네.
한 그릇에.
한 그릇에요.
예, 예.
와.
순두부도 한 35,000원, 4만 원 하고요. 그러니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전에도 그랬느냐? 안 그렇다라는 얘기죠. 이전에 다녔었을 때는 뭐 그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었었던 게 불과 얼마 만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뛰었으니까 사실은 그 미국에 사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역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어쨌든 내가 벌어들이는 것보다 사실 물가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올랐고, 지금 같은 경우도 보셨겠지만 내 임금이 올라도 그거보다 물가 상승률이 더 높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나는 계속적으로 구매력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앞으로 똑같은 월급을 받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물건을 덜 사거나 아껴야 되는 그런 것들인데, 이 정도면 사실 생활이 자체가 어렵다라고 봐야죠. 특히 있는 분들이야 뭐 얼마가 있든지 간에 문제가 없겠지만 서민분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뭔가 생존과 관련해서도 뭔가 위협을 받을 정도의 상황도 도래하고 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한때 그 뉴스에서 이 계란 한 알의 가격이 뭐 1,000원이 넘는다 뭐 그런 말이 나오면서 되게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의 심각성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그만큼 좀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예. 뭐 사실 계란 가지고 얘기하기는 참 애매한 게 요건 이제 다른 어떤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많이 오른 부분들이 있는 건데 뭐 전체적으로는 이제 평균적인 건 좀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많이 오른 거는 분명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돈 쓰는데 주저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아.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오르게 되면 연쇄적으로 또 사람들이 임금 올려달라 그래요. 야, 나 이거 이랬으니까 임금 좀 올려줄래, 이제 못 살겠어.
아.
그 임금이 오르면 또 물가가 안 잡히고 이런 것들이 지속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경계해야 될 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미국 주거도시개발부에 따르면은 2024년 1월 기준 노숙자 인구가 1년간 뭐 18% 증가했다라고 하고 뭐 특정 지역 같은 경우에 노숙자 때문에 뭐 정신이 없다, 못 살겠다 뭐 그렇게 얘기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언론에서 비추는 미국 거리에서도 노숙자들이 많이 포착되고 하는데 이 미국의 노숙자가 왜 이렇게 많이 증가했을까요?
사실 궁극적으로는 불법 이민자들이 많이 증가한 것도 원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살기 어려워진 것도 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해에도 뭐 여러 차례 다녀왔지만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중심부에 엄청 많아요.
중심부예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변두리 이런 쪽보다도 예를 들면 샌프란시스코 지역을 보면 유니언 스퀘어라고 굉장히 그 중심부, 우리로 얘기하면 거의 뭐 명동에 준하는 그런 지역인데요.
아.
뭐 그 근처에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노숙자 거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유니언 스퀘어에서 약간 떨어진 데 있긴 하지만 그리고 떨어져 있어서 거기서 뭐 하느냐, 누가 보더라도 마약하고 있는 게 보여요.
아, 그 펜타닐 막 이런 거.
예.
네네.
뭐 펜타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대마일 수도 있고 그런데 대마 냄새는 거의 찌들어질 정도로 냄새가 난다라고 해야 되나?
네네.
그러니까 그게 뭔가 숨겨져 있어서 보인다가 아니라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도 이렇게 많았어 라고 할 정도로 많아지고 있어요. 물론 이제 에이펙 회담 때를 기점으로 해서는 그때보단 좀 줄어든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건 분명해 보이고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통상적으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노숙자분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삶의 의욕이 없으시다라는 얘기거든요. 사실 덜 벌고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 것 같은데 그분들이 비록 연봉이 적더라도 일하려는 의욕이 있었다면 모르겠는데 그런 의욕들이 많이 꺾였다라는 거죠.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삶이 힘들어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불법 이민자들도 많아지고 또 법적으로도 너무 느슨한 부분들도 있고 뭐 그쪽 캘리포니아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자유스러운 지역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자유스러운 부분들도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가게에서 물건을 훔치면 일정 부분 금액이 이자 우리를 얘기하면 뭐 10만 원 뭐 이런 정도까지는 뭐 잡혀도 그렇게 특별히 처벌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음. 아.
그걸 캘리포니아에서 인권이라고 부르는 건데 제가 볼 때 인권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으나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뭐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뭐 제가 정확하게 무엇 때문에 노숙이 정확하게 이렇게 늘었다라고 말씀드리긴 곤란하지만 분명한 건 전 세계적으로 이런 것들이 늘어날 때는 살기 어려워진 거는 분명한 거죠.
어.
예. 그런 것들이 뭐 영향을 미쳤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컨텐츠를 보면은 얼마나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심각한가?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렌트비 이런 걸로 이제 보여주는데 거의 뭐 방 한 칸 원룸 이런 데도 뭐 완전 중심부에 살면은 거의 뭐 한 달에 한 600만 원? 뭐 이렇게 뭐 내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800까지도 가고요.
와.
방 한 칸에, 그죠?
네네.
우리에겐 진짜 원룸인 건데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샌프란시스코 지역만 하더라도 방 한 칸 값에 그래서 거의 연봉 1억이면 방값 하나로 끝나요.
네.
실제로도.
네.
그래서 진짜 연봉 1억자가 연봉 2억까지도 생활보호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중심부에서는 그게 내가 보조금 신청이 가능할 정도인 거니까.
와. 네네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 200만 원 받는데 그중에서 100만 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세 내고 뭐 공과금 메꾸고 나면 별로 생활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야, 2억인데 그럴 수 있는데 한국 돈 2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음.
그 나라의 돈의 가치는 또 다를 수 있는 거고 물가가 다를 수 있는 거니까 뭐 필리핀하고 우리가 비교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일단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한국에서 저도 이제 개발자분들을 많이 아는데 개발자분들이 미국에서 인터뷰하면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빅테크 기업들 인터뷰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그분들이 너 여기 집세 이 정도인데 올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게 1번이에요. 그래서 딴 거보다도 야, 너 연봉 한 3억 줘도 집세가 1억이야.
아. 네네.
괜찮겠어? 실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럴 정도로 참 대단하다. 뭐 나머지 뭐 이 생활 물가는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근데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진 게 아무래도 이 코로나 여파 이게 뭐 주요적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이전에 비해서 급등했으니까 사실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우리나라도 이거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비슷한데 코로나 이후로 집값 뛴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천문학적인 거고요.
네네.
이때 제일 많이 오른 게 사실 인건비, 그죠?
음.
사람의 가격부터 해서 모든 물가가 올랐는데 한 번 오른 물가는 잘 안 떨어진다는 게 문제가 되고 사실 그때 오른 물가가 지금 엄청나게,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 물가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내가 감내가 가능한 수준, 그죠? 그 다음에 내 벌이하고 어느 정도 보조를 맞추는 수준이었다라면 그 코로나 때는 진짜 천문학적으로 물가가 급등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물가가 쉽게 진정되는 모습들은 잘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 전년 동기 대비 뭐 2. 몇 프로라고 하지만 오르는 거지 그것도 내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덩치가 커져 있으니까 그 2, 3%도 적진 않은 거죠.
오르긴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2%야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옛날에 500원이었지만 지금 1,000원이면 같은 2%라고 하더라도 4, 5% 정도의 효과를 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수치상으로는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피부적으로 그 사람들이 느끼는 물가는 훨씬 더 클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트럼프가 이제 뭐 취임하자마자 지금 대규모 관세 정책을 막 쓰고 있고 말이 오락가락하긴 하는데 뭐 결과적으로 4월 2일 날 이제 상호 관세는 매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설문조사를 보니까 미국인 10명 중에 7명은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밝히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사실 트럼프가 당선된 것 자체도 이 인플레이션을 잡아달라고 해서 사실 당선이 된 건데 이 완전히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맞아요. 네.
뭐 이율배반적인? 이율배반적인 맞나? 아무튼 그냥 정반대 정책을 쓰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결국 둘 중에 하나가 더 중요하다라면 관세가 중요하냐 물가가 중요하냐가 중요하면 물가가 무조건 더 중요해요.
아,
트럼프는 이번에 취임사를 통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불법 이민을 차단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물가를 무조건 잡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물가를 잡는 방법을 에너지 가격 하락을 통해서 이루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지금 이제 아마 조만간 에너지 가격 하락을 유발할 만한 여러 가지 정책을 쓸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말씀 주셨지만 관세 정책이잖아요.
네네.
예, 이 관세 정책이 그대로 시행된다라면 누가 보더라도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여건이라는 건 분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일단 두 가지 우리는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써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물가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안에서 뭔가 정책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한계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지금 강하게 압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네.
초창기에 관세와 관련해서 각국의 압박을 굉장히 강도 높게 하고 그래야 내가 많은 걸 얻어낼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많은 걸 얻어내면 실제 관세 부과를 하지 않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트럼프가 하겠다라는 이 관세 정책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겠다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관세 정책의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어떤 건 협상용이고 어떤 거는 미국의 어떤 산업을 지키고자 하는 용이고 또 어떤 것들은 관세로 인해서 수입을 얻고자 하는 여러 가지 용도가 있을 텐데 제일 큰 용도는 아시겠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이 상호관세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무역과 관련해서 좀 더 유리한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자라는 건데 뭐 그런 관점에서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를 했고 그래서 시간을 주었죠.
음.
그리고 4월 2일이 되면 뚜껑이 열려질 텐데 제가 볼 때는 모든 국가 모든 제품에 똑같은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은 없죠.
아, 네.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뭔가 미리 와서 나한테 자진납세를 하고 협상을 했던 국가는 비록 관세가 조금 부과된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덜 관세가 부과될 수도 있는 거고 아예 그것조차 없앴던 국가는 관세를 강하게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것도 또 제가 볼 때 여유를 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돼 있는데 너희들이 와서 또 협상을 한다라면 내가 또 낮춰줄 수 있어.
아, 네네.
그래서 지금 관세가 부과될 거란 최대치를 가지고 놓고 보면 물가가 오르는 게 맞지만 사실 제가 보기에는 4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최대치가 되는 게 아니라 협상 여부에 따라서 어느 경우는 관세가 부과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어느 경우는 관세가 많이 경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우려가 있지만 그 우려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 1기 때도 마찬가지로 되게 발언은 세게 하긴 했는데 나중에 이제 협상의 여지를 남겨놓고 실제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은 점도 있기 때문에 그런 스탠스와 좀 비슷하게 갈 것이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예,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관세라는 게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부과가 많이 되면 물가에 미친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 맞는데 아직까지는 그 관세에 대한 영향이 본격화되기까지는 제가 볼 땐 최소 6개월 이상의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렇죠. 네.
무슨 얘기냐? 일단 1분기에는 아시겠지만 1분기에는 이미 관세가 부과되지 않았는데 이 관세가 부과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이 혹시 관세가 4월부터 크게 부과될 거를 염려해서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을 미리 많이 수입을 해놨어요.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선금을 해놔서 물건을 엄청나게 쌓아놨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뭐 쌓아놓긴 했지만 그 쌓아놓은 과정에서도 물가는 오르지 않았죠. 최근에 나온 지표를 놓고 보면. 그럼 2분기 때는 물가가 오를 거냐? 2분기 때 관세가 부과된다고 해도 그게 다시 선적에 대해서 올라올 때까지는 한 분기 정도 걸리는데 그 걸리는 또 한 분기 동안에는 기존의 1분기 때 사놨던 이 많은 물건들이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해서 사람들이 두렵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소비를 좀 줄이거든요. 아, 좀 불안하니까 내가 좀 지켜볼까?
음.
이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1분기 때 사놨던 물건들이 재고가 돼버려요. 그러면 이 재고를 할인하고 할인하는 과정 속에서 물가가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국이 정말 관세를 4월부터 딱 부과한다라고 하면 이로 인해 나타나는 물가 상승의 어떤 효과는 당장 이번 분기 다음 분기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시간이 걸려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럼 트럼프는 뭘 얻은 거죠?
음.
시간을 얻은 거잖아요. 그럼 이 안에 뭘 하면 될까요? 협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또 협상과 또 다른 협상, 1차 협상이 4월 2일일 거고 그 뒤로 또 협상을 하고 협상을 하고 협상을 하면 실제 관세가 부과는 되겠지만 물가를 정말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뭔가 위협적으로 올릴 정도 자극할 정도는 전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음.
되려 현재 이 관세 정책으로 인한 어떤 이 불안감들 이런 걸로 인해서 경기가 최근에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오히려 이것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되려 물가가 2분기에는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 않을까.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연준이 어떤 물가를 앞서 말씀드린 금리를 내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어쨌든 간에 제 얘기대로 뭐 한두 분기는 벌었다 치지만 그 뒤에 어떻게 할 거야?
네.
그 뒤에는 앞서 말씀드린 에너지 가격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베센트 장관의 발언을 정확하게 하면 되는데 베센트 장관이 자꾸 에너지 가격을 얘기하는 게 에너지 가격이 크게 내리면 사실 이게 심리적으로 특히 기대 인플레이션에 엄청난 영향을 줘요.
음.
앞으로 유가가 많이 내리면 관세가 조금 오른다고 하더라도 많이 올리지만 않으면 뭐 이제 충분히 상쇄해서 물가가 오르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는데 현재 트럼프는 그런 것들을 노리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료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실제로 그런 발언들이 어떻게 됐는지 자료가 좀 많아서 조금 이제 앞으로 한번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트럼프가 어떤 발언을 했는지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죠. 이 발언들을 보면 처음에 아까 제가 분명히 여기 보실래요? 트럼프의 취임사를 보면 저는 남부 국경 비상사태를 선포할 거고 이게 불법 이민자 돌려드릴 겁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두 번째를 보시면 모든 내각 구성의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을 물리치고 두 번째가 미션이 이거예요. 관세보다 우위에 있는 게 물가다라고 보시면 되고 고로 물가가 급등할 만한 정책은 쓸 수 없다예요. 쓰는 순간 트럼프는 사망 선고를 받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다만 어떻게 물가를 낼 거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급등하는 에너지 가격으로 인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시출을 하고 시출을 해서 이런 에너지 가격을 낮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뒤에 한번 보실게요. 뒤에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까 했던 베센트 재무장관의 얘기를 한번 들으면 그 얘기를 볼 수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에너지 공급을 확대하면 인플레이션이 낮아질 거란 기존의 견해를 강조했는데 에너지 요소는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라고 하죠. 그죠? 가장 확실한 지표 중 하나다. 쉽게 얘기하면 유가를 내리는 게 사람들로 인하고 앞으로 물가가 오르지 않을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일하게 물가 중에서 오르지 않고 내릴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농산물과 에너지요.
아.
그죠?
네네.
임금은 안 내리죠.
안 내리죠. 못 내리죠.
여러분들 제품 가격 내리든가요?
네. 네.
우리 뭐 과자 가격 이런 거 한번 올려놓으면 안 내리잖아요.
안 내리죠. 공산품은 안 내려요.
그죠?
네네.
양을 줄이지 내리진 않아요.
음.
되려. 근데 유일하게 내릴 수 있는 게 농산물과 에너지 가격이에요. 근데 특히 트럼프는 왜 에너지를 했느냐? 농산물은 트럼프가 좌우할 수가 없어요. 날씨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죠? 날씨 폭풍하고 막 그러면 내가 잡겠습니다 했는데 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분이 전지전능한 신이 아닌 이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에너지란 거고요. 유가가 많이 내리면 유가로 끝나지 않죠. 항공료도 내릴 거고 그다음에 내가 놀러 갈 때도 비용이 들을 거고 이게 미치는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이 얘기를 한 거고 그래서 일단 이걸 먼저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조금 내드리면 물가와 관련해서 일단 1, 2분기에는 사실상 누가 보더라도 오를 가능성이 없다. 아직 부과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 2분기 때 부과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바로 부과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시간을 두고 시장에 미친 영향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 바로 다음 달 나타나는 그런 경우는 아니다. 오히려 1분기 때 너무 많이 수입해 놓은 이 수입품들에 대해서 이미 어느 정도 소진 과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까지는 물가가 급등을 하진 않을 건데 그 뒤에 급등할 것과 관련해서는 에너지 가격을 많이 낮춤으로 인해서 일정 부분 상쇄를 하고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놓고 볼 때 물가와 관련된 우려를 낮추겠다라는 게 일단 트럼프의 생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음.
중요한 건 그게 현실대로 될 거냐 안 될 거냐 여부는 중요하지만 만약에 트럼프가 물가가 안 잡히면 관세 정책을 더 세게 밀고 나가지 않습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게 하기 위해서도 그런 어떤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도 더 지금 관세를 강하게 해야 되는 거죠. 주가가 조금 힘들어도 주가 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더 강하게 관세 정책을 해야 내가 빨리 모든 걸 얻어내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이게 길면 길수록 물가를 자극하는데 불확실성만 커지고 효과는 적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훨씬 더 강하게 해서 이 어떤 그 이로 인한 부정적으로 나타난 것들을 최소화하겠다는 트럼프의 의도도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